서울의 육경주 국산 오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파이팅 데드가 빠른 출발과 함께 안토니오 기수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. 바깥쪽으로 십이 번 김천영웅, 안쪽에는 사 번 하루온이 구 번 파이팅 데디의 뒤를 쫓습니다. 반마신 앞서 있는 구 번 파이팅 데디와 안쪽에 사 번 하루온, 바깥쪽 십이 번 김천영웅 세 마리가 삼각편대를 이루면서 선두권 형성됐고 사 위는 칠 번 우승환이, 오 위는 오 번 청산가세, 육 위는 일 번 하이하이가 뒤쫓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십일 번 아침 함성과 팔 번 스톰워리어, 하위권의 십 번 고스트빌리지, 이 번 네버콜론, 삼 번 강화천이 가장 뒤쪽으로 육 번 코리안 펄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. 구 번 파이팅 데디와 바깥쪽 십이 번 김천영웅 두 마리의 격차 여전히 반마신 차로 좁혀져 있습니다. 사 번 하루온이 이 마신 뒤에서 삼 위로 뒤쫓으면서 선두그룹 두 마리가 먼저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구 번 파이팅 데디와 십이 번 김천영웅 두 마리의 격차는 일 마신차 이상 벌어지면서 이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든 구 번 파이팅 데디 계속 파이팅스러운 걸음으로 구 번 파이팅 데디가 단독 선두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위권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일 번 하이하이와 외곽의 십일 번 아침 함성입니다. 멀로기수 십일 번 아침 함성 작은 말입니다. 격차 좁혀 나오면서 바깥쪽 이 위 구 번 파이팅 데디와 십일 번 아침 함성 두 마리의 격차가 일 마신차까지 좁혀졌습니다. 안쪽에 버텨낼 수 있을지 구 번 파이팅 데디와 바깥쪽 십일 번 아침 함성 멀로기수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일 번 아침 함성과 구 번 파이팅 데디 안쪽에 일 번 하이하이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십일 번 아침 함성 짜릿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작은 앞말인 십일 번 아침 함성이 결국은 구 번 파이팅 데디를 따라잡으면서 역전극이 펼쳐졌던 천사백 미터.